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니입니다. 오늘은 필터가 왜 이러냐면 제가 집에 혼자 있을 때 무서웠던 적을 얘기해보려고 해요. 일단 오늘은 이 액기만 가지고 할 거고요. 시리즈 액기 같은 건 아니고 그냥 제가 액기를 만지면서 무서웠던 경험담 얘기를 하는 그런 것들이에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오늘은 도구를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이건 어, 구라 일도 안 쳤습니다. 거짓말 하나도 없고요. 모두 백 퍼센트 진실입니다. 일단 제가 집에 혼자 있는데 엄마가 아니, 아, 제, 제 집에 혼자 있었어요. 혼자 있었는데 엄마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엄마한테 전화가 온 거, 왔는데 받았단 말이에요. 받았는데 어, 좀 엄마 목소리가 으스스했어요. 엄마 목소리가, 엄마 톤이 원래 이렇거든요. 어, 승민아 뭐해? 아, 어, 바니야 뭐해? 이래, 이래요. 근데 이번에는 응, 바니야 뭐해? 이렇게 언니처럼 말하는 거예요. 에이, 언니 엄마랑 같이 있지? 장난치지 마. 이랬어요, 제가. 바니 왜 이래? 엄마야. 이런 거예요. 그래서 어, 어, 엄마야? 어, 미안해. 내 언니인 줄 알았어. 이렇게 말하는데 끊었단 말이에요. 말을 끊, 끊었단 말이에요. 근데 엄마가 중간에 중간에 어, 어, 바니야. 근데 어제 옆, 어, 엄마가 칠 층 아줌마랑 하고 전화 끊긴 거예요. 제가 어, 뭐지? 엄마, 엄마가 전화 한 시간 그거 다 썼나? 이러고서 엄마 집에 오셨단 말이에요. 집에 와서 제가 엄마, 엄마 아까 왜 전화했냐고 그 아래 칠 층 아줌마랑 하고 또 끊어졌잖아 이랬는데 엄마가 무슨 소리야. 엄마는 너한테 저, 일하면서 전화한 적이 없어 이러고서 제가 학교 갔다 온 뒤였는데 어, 엄마는 어, 아침 이후로 너랑 대화를 한 적이 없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 그건 뭐였을까? 혹시 사람이 아니었나 생각도 들었어요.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음, 제가 언니랑 방 따로 써요. 따로 썼는데 여기가 제 책상이고요. 근데 새벽에 언니가 무서운 꿈을 꿨대요. 그리고 온 거예요. 그래서 같이 잤어요. 그리고 아침에 어, 음, 언, 언니랑 같이 잤으니까 어, 언니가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불편해가지고 야, 바니, 너, 너 왜, 너 왜 어제 자면서 나 발로 찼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잠결에 그랬나 보다 하고 어, 미안해 이러는 건데 이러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날 밤에 언니랑 또 다 잠을 같이 잤어요. 음, 아, 다음날이 아니고 며칠 뒤에 같이 잤는데 언니가 새벽에 깬 거예요. 근데 저희는 새벽에 깨면은 옆에 있는 사람을 깨워주거든요. 엄마 아빠랑 잘 때 빼고 둘이 잘 때. 부모님은 안 깨워줘. 그냥 자죠 바로. 근데 음, 새벽에 일어나서 언니가 저를 깨웠어요. 승민아, 승민아 언니 깼어. 일어나봐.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새벽에 일어나라고 이랬지. 그리고서 딱 눈을 떴단 말이에요. 눈을 떴는데 일어났어요. 일어나가지고 일곱 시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일어났어요. 그리고 언니는 아침에 머리를, 머리를 감고 저는 뭐 옷을 입고 씻고 밥을 먹고 그러고 있었단 말이에요. 등교를 하는데 그 친, 어, 제 친구가 얘기를 하는 게 얘들아, 있잖아. 어, 너희 곁에 있는 엄청 친한 사람들 중에 대부분의 사람이 대부분이 죄송해요. 언니가 왔었어요. 약간 소음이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가는데 그 친구가 얘기하는 게 얘들아, 너희 주변에 어, 친한 분들 많지. 근데 그 중에 열 명, 너가 친구가 열 명 있다고 생각해봐. 그래서 어, 그래 이랬는데 그중, 그중 세 명이 사람이 아니래요. 사람이 아니랬는데 제가 야, 그럼 귀신이라도 귀신이라도 있다는 거냐 이 세상에 이랬어요. 전 귀신을 믿지 않아요. 그래서 어, 한 명이 귀신이래 이러는 거야. 아유, 멍든 거 아니에요. 근데 어, 어 일단 어, 뭐 알았어. 빨리 학교 가자. 우리 지각하겠다. 이 얘기하다. 이러고서 반에 수업을 끝나고 갔는데 그 친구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친구를 기다리는 그 친구 반 앞에서 친구를 기다리는데 음, 그 친구 교실이 유난히 조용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뭐지, 아직 아직 안 끝났나? 이러고 수업 시간인가? 이러고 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안 끝나? 이러는데 한 오 분이 지나니까 조용하던 교실에서 하고 그 나무 문을 똑똑똑 하고 노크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어 뭐야, 기분 나빠 이러고 딱 문이 열렸어요. 어떤 남자애가 나와서 화장실을 간 거예요. 근데 제가 얼굴을 알고 몇 번 얘기해본 남자애였어요. 그래가지고 화장실에 갔다 온 걔한테 야, 너 나오기 전에 똑똑똑 왜 했어? 이랬는데 지나치는 거예요. 근데 걔가 이상한 게 학교가 조용했단 말이에요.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근데 걔 발소리가 안 들렸어요. 근데 문득 그 친구 생각이 난 거예요. 아, 제가 귀신이면 이 세상 사람이 아니면 저 반 안에 있는데 친구가 위험할 수도 있겠구나 했는데 그 화장실 갔다 온 친구가 좀 뭔가 뭔가 조용하고 어두운 스타일이고 그런 애예요. 뭔가 왕따는 아니고 그냥 조용한 뭔가 신비로운 느낌이랄까? 특이한 느낌을 뿜어내는 그런 아이였어요. 근데 어 뭐야, 기분 나빠. 하필 성격도 저런데 이런 거예요, 제가. 그리고 그 친구가 음, 나오는데 그 제가 기다리던 친구가 나오는데 야, 너네 반에 혹시 땡땡땡이라는 애 있어? 이랬는데 그 친구가 아니 그런 애 없어 이런 거예요. 너무 소름이 돋아서 혹시 너네 교실 좀 전에 조용했잖아. 어, 그때 알림장 쓰고 있어서 이런 거예요. 그때 어떤 애가 그 문 똑똑똑 하면서 교실 나갔다 들어오지 않았어? 그런데 나간 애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혹시 내가 얘기해본 애까지 친구에 추가되는 건가? 생각했단 말이에요. 집에 와서 더 생각해보니까 이상하게 걔를 어디서 봤는지 걔 목소리가 어떤지 기억이 안 나요. 더 소름이 끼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친구가 놀려 그래서 나와서 그, 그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아 맞다 우리 반에 그런 애 있다 그런데 어, 아 그래? 야 네가 새학기라서 다 이름을 못 외웠나 보다 이러는데 그 친구가 말하는 게 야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걔 오늘 학교 안 왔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왜 안 왔어? 이랬는데 걔가 다 그 병원에 입원했대요. 그래서 학교에 안 왔대요. 화요일 어제부터 안 왔댔는데 그러면 내가 본 걔는 누굴까요? 그래 친구들이랑 저랑 소름이 너무 끼쳐가지고 각자 집으로 빨리 돌아갔습니다. 너무 무서웠던 경험이에요, 저한테는. 지금 생각해도 뭐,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끝내겠습니다. 제가 엄, 제가 언니랑 티비를 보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제 방 옷장 문에 거울이 붙어 있어요. 그 거울을 봤는데 문득 제 얼굴이 너무 못생긴 거예요. 너무 뚱뚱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정말 놀랐습니다. 아무튼 마지막은 재밌는 이야기로 끝낸 바니의 채널이었습니다. 아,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악플 도노, 선플 달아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더 꿀잼, 빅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